내빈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신랑 홍기태 군과 신부 나세나 양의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뒤에 시작할 테니까요. 지금 로비에 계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신속하게 식장 안으로 입장하셔서 마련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정숙한 예식 진행을 위해서 내빈 여러분들께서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는 꼭 진동 모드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김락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런 박수 소리 예식 중간중간에는 더욱더 큰 축복의 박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예식은요, 음악과 사랑의 맹세가 어우러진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며, 오늘 결혼한 두 사람을 축복해주는 하객 여러분들의 그런 진심 어린 마음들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은요, 다른 예식과는 다르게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예식 중간에 다소 미흡한 점이 발생하더라도 내빈 여러분들의 따뜻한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예식에 앞서 뮤지컬팀의 오프닝 공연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고운 모습으로 입장을 준비하고 계신데요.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내빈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지금부터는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신랑 신부의 미래를 밝게 해주신다는 의미에서 화촉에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신랑 측 어머니 화촉에 점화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화촉에 점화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신부 측 어머니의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 어머니께서 마주 보시고요. 상호간의 예를 차리는 맞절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가어머님, 맞절. 네, 우리 양가어머니께서는 내빈을 향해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어머니께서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어머님, 내빈께 인사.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양가 어머니께서는 마련된 혼주석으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양가 아버님께서 신랑 신부의 미래를 밝게 비추어 주셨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인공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랑이 멋진 모습으로 입장을 마쳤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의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 가장 아름다운 여인, 오늘의 꽃 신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신부가 본격적으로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입장을 할 텐데요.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큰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우리 신랑은 아버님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께서는 마련된 혼주석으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는 손을 꼭 잡고 마저 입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신랑 신부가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을 마쳤습니다. 네, 입장을 마친 우리 신랑 신부가 상호간에 예를 차리는 맞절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우리 신랑 신부는 다시 한번 내빈을 향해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우리 신랑 신부가요, 직접 써온 둘만의 사랑의 서약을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낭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랑의 서약이 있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사람의 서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다시 한번 마주보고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물 전달 순서는요, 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은 신부의 네 번째 손가락에 예물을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신부가 신랑에게 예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신랑의 네 번째 손가락에 예물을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다시 한번 내빈을 향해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부부가 될 준비를 마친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될 수 있도록 성혼 선언을 오늘은 주례가 없는 예식이기 때문에 사회자인 제가 대신해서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홍기택 군과 신부 나세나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사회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19년 6월 15일 사회 김락현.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를 멋지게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 그리고 오늘 자리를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는 조심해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는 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우리 부모님께서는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 신부 한 번씩 꼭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가 눈물을 많이 흘리고 있는데요. 우리 신부를 위해서 따뜻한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는 이제 신랑 부모님 앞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는 역시나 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역시나 우리 부모님께서는 일어나셔서 우리 아들, 딸들 한 번씩 꼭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단상 가운데로 위치한 후 내빈을 향해서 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우리 신랑 신부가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 올려야 드리겠습니다만 형편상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네, 행진이라고 하면 남남이던 두 사람이 식장 안으로 입장해서 부부가 되어 함께 옮기는 첫 걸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소중한 첫 걸음인 만큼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그 어느 때보다 큰 박수 소리와 함성 소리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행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한 미래를 향하여 행진! 네, 이상으로 신랑 홍기택 군과 신부 나세나 양의 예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